한동훈과 일부 정치인들 내 앞에 데리고 와라. 그럼 내가 총으로 쏴서 죽이겠다 라고 했어요. 그러면 지귀연 재판장은 뭘 물어야 합니까? 정말입니까? 한동훈과 일부 정치인은 누구입니까? <clears throat> 라고 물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런데 판사는 그걸 묻지 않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질의합니다. 시끄러워요! 이 사람이 윤석열이 한동훈을 총으로 쏴서 죽이겠다고 했는데도 그거를 쉴드치고 싶어요?
위원,
12월 3일 날 전화받은 나경원 의원,
회사들은 술 먹었잖아요.
내가 아주 놀라워요. 자, 의원님, 위원장님 시간 좀 멈춰 주십시오.
네, 시간을 멈춰 드리세요. 네. <clears throat> 국회법 제147조에 따라 발언 방해 등의 금지에 해당함을 미리 알려드리고 이를 위반할 시는 발언 제한과 퇴장 조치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. 나경원 의원님, 신동욱 의원님께 경고했습니다.